먼저 이십사 평형은 십삼억 오천에서 십오억 천, 삼십사 평형은 십육억 팔천에서 십구억 오천, 사십오 평형은 이십일억에서 이십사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교통, 교육, 자연, 인프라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최강 입지. 마포래미안푸르지오 현재 급매 및 가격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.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.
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이 호선 아현역과 오 호선 애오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. 또한 여의도나 광화문, 시청 등으로 출퇴근이 용이한 직주 근접의 단지입니다. 다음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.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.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하늘공원도 인접해 있고 쌍용산 근린공원 등 근처로 힐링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한서초등학교, 아현초, 아현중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
마포래미안푸르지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모든 것 언제든지 상단 번호로 전화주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